치르치르는 재빨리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한 손으로는 미치르를 안고 다른 손으로는 칼을 휘두르며 맞섰습니다. 개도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며 치르치르를 도왔습니다. 그때 빛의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밝은 빛을 보자 나무의 요정들과 동물들은 날이 밝는 줄 알고 허둥지둥 달아나 버렸습니다. 치르치르 일행을 구한 빛의 요정은 행복의 궁전으로 안내했습니다. 이곳에는 인간의 모든 행복이 모여 있지요. 틀림없이 파랑새도 있을 거예요. 궁전 안에는 아주 뚱뚱한 사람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뚱뚱한 사치들이에요. 저 음식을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저렇게 돼버리거든요. 사치들은 치르치르 일행을 보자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행복의 궁전에 잘 왔다. 자, 이리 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렴. 사치들은 치르치르 남매를 끌고 가려고 하자 빛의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다이아몬드를 돌리세요. 치르치르가 모자에 다이아몬드를 돌리는 순간 궁전은 아주 평화롭고 깨끗하게 변했습니다. 와, 여기가 어디예요? 미치르가 신기한 듯 물었습니다. 똑같은 곳인데 우리의 보는 눈이 달라진 거예요. 사치들이 떠났으니 이제 진정한 행복이 보일 거랍니다. 빛의 요정의 말처럼 정말 천사처럼 아름다운 행복들이 나타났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